반갑습니다. 엘비 C반입니다. 어, 그 외에도 A B C D 발음이 헷갈리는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아직도 헷갈리나요? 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, O, P, Q, R, S, T, U, V, W, X, Y, Z. 자, A 하면 발음이 에, 에, 에 발음 나고요. 또 에, 이라고 발음도 나요. 에, 이, 에, 이. 자, 물은 water. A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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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에, E, 에. Alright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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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네, B는 뭐라고요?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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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보이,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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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보신탕. 또, 보자기. <laughs> 영어에서는 어, big, bear 그게 발음이 있고요. C는 크 발음 나요. 어, 크 발음은 K인데요. C도 크 발음이 나고요. S 발음도 나요. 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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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. 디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총소리 드드드드 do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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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g. 똥이 아닙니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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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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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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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이, 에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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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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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ther, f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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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n, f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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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er, far입니다. Z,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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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, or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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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een. 음흠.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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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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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흐, 흐, 흐. H는 흐, 흐, 흐. 귀신 울음소리 나요. 흐, 흐, 흐. 귀신, 귀신은 흐, 흐, 흐. 호호호호호. 그래서 house or horse 이런 말도 있고요. 아, 아까 이 발음 나올 때 아, 아, 엘프 요정 할까요? Alligator, 호로로로 alligator A예요. A도 A 발음 나요. E도 A 발음 나요. A도 A 발음 나요. 그러면 F, S, 개미.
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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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E, E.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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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E, E. 나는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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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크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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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디언. 다시 어둠이 내리고 인디언 밥. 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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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. 주스, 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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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스, J, J, jelly. 여러 가지 있어요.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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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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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. 오, king. 나는 왕이다. King, king, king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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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, 키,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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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코, 코몽, 꼬꼬몽. 쪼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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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몽. 다시 한번 갈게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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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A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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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, P, P. 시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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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, 크, 크. Cat, cat, cat. 또 camel, 낙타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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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g, dog. 혹은 d, d, dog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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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오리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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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elephant. Elf는요, 요정 같은 거 있어요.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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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er, 지지, 그그, 걸거린, 흐흐흐, 흐흐흐, 귀신 소리 나요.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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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k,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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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dian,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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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E, E. 어머, 전화 왔어요. Elephant한테 전화가 왔어요. Elephant, 어어, elephant 여기 있다. Farmer, farmer 전화 왔어. 여보세요? 어, 여보세요? 네. Farmer요? Elephant가 죽었다고요? 그래서요. 뭐 고기 먹자고요? 고기 좋죠. 같이 구워 먹어요. 그릴, 그, 그, 지죠. 흐흐흐. Horse도 죽었다고요? H O R S E? 물 한 잔 먹고 horse 고기 먹죠. 그럼 bye. 네, 방금은 정글에서 고릴라 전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케이케이까지인데요. 계속 가는 것보다 여기까지 일단 하고 잠시 후에 이 탄을 보죠.